안녕하십니까. 상식고 이쌤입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등 저소득층의 정부 복지 서비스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부 복지 혜택인 만큼 무조건 지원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의 조건이 성립될 때 지원이 됩니다. 하나하나 잘 챙겨서 몰라서 혜택 못 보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삼일부터 정부 이십사 사이트에서 전입신고 플러스 원스톱 서비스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전입신고 플러스 원스톱 서비스는 공공요금 감면 대상자가 온라인으로 전입신고 시 전기요금, 티비 수신료, 지역난방비, 도시가스요금 등의 감면을 한 번에 신청할 수 있는 통합신청 서비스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사할 때마다 전입신고와는 별개로 요금 감면 신청도 각각 따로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전입신고와 동시에 요금 감면까지 통합 신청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복지 서비스 혜택 첫 번째로 한국토지주택공사 지방도시공사 시행 공공주택 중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을 살펴보면 영구임대주택, 국민임대주택, 행복주택, 기존주택 매입 임대주택, 기존주택 전세임대주택 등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공공주택특별법 시행령 개정안을 마련하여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부터 사십 일간 입법 예고를 실시한다고 발표했는데요. 공공임대주택의 유형이 다양하고 입주 자격도 복잡해서 앞으로는 단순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통합 공공임대주택이라 하여 규정을 신설하는 등 유형 통합을 위한 제도적 기반이 마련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업 승인분부터 통합형으로 전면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구임대주택부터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영구임대주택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을 지원받아 최저소득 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하여 오십 년 이상 또는 영구적인 임대를 목적으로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국민임대주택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이나 주택도시기금의 자금을 지원받아 저소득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하여 삼십 년 이상 장기간 임대를 목적으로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을 말합니다. 행복주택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이나 주택도시기금의 자금을 지원받아 대학생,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등 젊은 층의 주거 안정을 목적으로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기존주택 매입 임대주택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이나 주택도시기금의 자금을 지원받아 기존 주택을 매입하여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 등 저소득층과 청년 및 신혼부부 등에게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기존주택 전세임대주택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이나 주택도시기금의 자금을 지원받아 기존 주택을 임차하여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 등 저소득층과 청년 및 신혼부부 등에게 전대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다양한 공공임대주택의 입주 조건에 맞는지 살펴보시고 조건에 해당된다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읍면동 주민센터나 인터넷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엘에이치 콜센터 일육공공 천사 번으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관련 사이트 한국토지주택공사 및 공공주택으로 접속하셔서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양곡 할인입니다. 정부 양곡을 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지원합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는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십 킬로그램 이천 원에 이십 킬로그램 사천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십 킬로그램 만 백 원, 이십 킬로그램 이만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거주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양곡 대금은 생계급여 수급자는 생계급여액에서 양곡 대금이 차감이 되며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은 동주민센터 관리 계좌에 현금으로 입금합니다. 주민세를 감면해줍니다. 주민세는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주민에게 부과하는 세금인데요. 시군구청 세무과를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성 청소년 보건위생물품인 생리대를 지원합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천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에 출생한 만 십일 세에서 십팔 세 여성 청소년에게 생리대를 구매할 수 있는 국민행복카드 바우처 포인트를 월 만 천 원, 일 년 최대 십삼만 이천 원을 지원합니다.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영아를 양육하는 부모에게 기저귀와 조제 분유를 지원합니다. 저소득층 가구의 이십사 개월 미만 영아에게 지원합니다. 기저귀 월 육만 사천 원, 조제 분유 월 팔만 육천 원을 국민행복카드의 바우처 포인트로 지원됩니다. 조제 분유 지원은 기저귀 지원 대상자 중 산모의 사망, 특정 질병 등 모유 수유가 불가능하다고 의사가 판단한 경우, 아동복지시설, 공동생활가정, 가정위탁보호, 입양 대상아동, 한부모 및 영아 입양가정의 아동인 경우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은 보건소 또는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복지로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무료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역별 주거 형태별 배부 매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주민등록 등 초본 및 주민등록증 발급 수수료를 면제합니다. 주민센터에서 주민등록증을 발급받거나 재발급 시 해당 수수료가 면제되며 주민등록 등본 초본 발급 시에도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지원합니다. 저소득층 청소년에게 지속적인 스포츠 활동 기회를 보장하여 체력 향상과 건전한 여가 활동을 지원합니다. 신청 대상은 만 오 세에서 십팔 세 유년 청소년이 대상이며 일 인당 매월 일 강좌 팔만 원의 수강료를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은 읍면동 주민센터나 스포츠 강좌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공공요금 감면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는 티비 수신료 면제, 여름철 전기요금 월 최대 이만 원 감면, 동절기 도시가스요금 이만 사천 원 감면, 지역난방비 월 만 원이 감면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는 여름철 전기요금 월 최대 만 이천 원 감면, 도시가스요금의 경우 주거급여 수급자는 동절기 만 이천 원 감면, 교육급여 수급자는 동절기 육천 원 감면, 지역난방비 월 오천 원 감면됩니다. 차상위 계층의 여름철 전기요금은 월 최대 만 원 감면, 도시가스 요금의 경우 자활, 장애, 본인 부담 경감, 한부모 가족은 동절기 만 이천 원 감면, 차상위 확인서 발급자는 동절기 육천 원 감면이 되고 지역난방비는 월 오천 원 감면됩니다. 장애인 가구는 티비 수신료 면제, 여름철 전기요금 월 최대 이만 원 감면, 도시가스 요금 동절기 이만 사천 원 감면, 지역난방비 월 오천 원 감면됩니다. 다자녀 가구 전기요금 월 만 육천 원 한도로 감면, 도시가스 요금 동절기 육천 원 감면, 지역난방비 월 사천 원 감면됩니다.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일 경우 티비 수신료 면제, 전기요금 여름철 월 최대 이만 원 감면, 도시가스 요금 동절기 이만 사천 원 감면, 지역난방비 월 오천 원 감면됩니다. 공공요금의 경우 신청 방법은 읍면동 주민센터나 한국전력공사 일이삼, 한국지역난방공사 일육팔팔 이사팔팔, 관할지역 도시가스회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전입신고 시에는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 전입신고 플러스 원스톱 서비스를 이용하면 편리하게 신청이 됩니다. 상수도 및 하수도 요금 감면이 있습니다. 상수도는 기본 요금의 오십 퍼센트를, 하수도는 월 십 톤 시 물 이용 부담금 십 퍼센트를 감면합니다. 읍면동 주민센터나 관할 수도사업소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무료 법률 구조가 있습니다. 도시 영세민에 대하여 무료로 민사, 가사, 형사사건 등의 법률 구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일삼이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통합문화이용권으로 문화누리카드 발급입니다. 경제적 여건 등으로 문화생활이 어려운 분들에게 문화향유, 여행, 스포츠 관람 등을 이용할 수 있는 문화누리카드를 발급하여 문화활동을 지원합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로 육 세 이상이면 발급되며 이천이십 년에는 일 인당 구만 원이 지원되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인당 십만 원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 인당 금액이기에 사 인 가족인 경우 삼십육만 원이 지원됩니다. 사용처를 살펴보면 도서, 음반, 공연, 영화 관람 등 철도, 고속버스, 놀이공원, 지역축제 등 축구, 야구 관람 및 용품 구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통신 요금 감면이 있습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는 기본 감면 이만 육천 원 및 통화료 오십 퍼센트 감면, 월 최대 삼만 삼천오백 원 감면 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는 기본 감면 만 천 원 및 통화료 삼십오 퍼센트 감면, 월 최대 이만 천오백 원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차상위 계층인 경우 기본 감면 만 천 원, 장애인, 국가유공자, 단체는 기본료 및 통화료 삼십오 퍼센트 감면, 기초연금 수급자는 기본료 및 통화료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통신사업자를 방문하거나 전화, 인터넷 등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국가장학금 지원입니다. 국내 대학에 재학 중인 학자금 지원 팔 구간 이하의 대학생 중 최소한의 성적 및 이수 학점의 기준을 충족할 경우 지원됩니다. 소득 구간별 연간 지원액은 최대 오백이십만 원 지원됩니다.
한국장학재단 고객센터 일오구구 이천 번 한국장학재단 사이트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등에 대한 정부 복지 서비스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다양한 복지 서비스가 있으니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다양한 정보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